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들은 자유를 약속하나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자유를 약속하는 자들은 누구일까요? 이 사람들을 가리켜 물없는 샘이요 메마른 우물이라 하였습니다. 자유를 약속하였다는 것은 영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적으로 전하면서도 여러분은 구원을 받았노라 하며 미혹하는 자들입니다. 물없는 샘이요 메마른 우물이라 하는 것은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이 아닌 바람에 의해 사라지는 헛되고 공허한 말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들을 캄캄한 어둠의 흑암으로 억류하셨습니다. 베드로 후서 2장 17절로 증거합니다. 이 사람들은 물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저희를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느니라. 원문으로 직역합니다. 이 사람들은 물없는 샘이요 또한 회오리 바람에 의해 밀려나는 구름낀 자들이니 저 어두움의 그 흑암으로 억류하셨느니라 라는 뜻입니다. 이들은 또한 헛된 것을 토하며 그 말이 진실인 것처럼 분명한 소리로 말하는 자들입니다. 베드로 후서 2장 18절로 19절의 말씀으로 증거합니다. 저희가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미혹한 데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여 저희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기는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니라. 원문으로 직역합니다. 왜냐하면 헛된 것을 토하며 분명한 소리로 말하고 미혹하는 가운데 거하나니 저들에게서 깨끗한 곳으로 도피하는 자들을 음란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느니라 또는 함정에 빠뜨리느니라. 저들은 자유를 약속하나 자신들은 저 멸망의 종들이라 또는 몰락하는 종들이라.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든 열등한 자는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종으로 삼아지느니라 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인식하는 동안 세상의 부정함에서 도피하고 다시 한번 멸망의 종들에게 미혹되어 자기의 믿음을 악화시키면 그의 종말은 오히려 믿지 않던 때보다 더 심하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 후서 2장 20절로 21절의 말씀으로 증거합니다. 만일 저희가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저희에게 나으니라. 원문으로 직역합니다. 만약 주님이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인식하는 동안 세상의 부정함에서 도피하고 다시 한번 그들과 함께 얽히게 되어 악화시키면 그의 종말은 먼저보다 더 심하게 되리니 의로운 길을 알게 되는 인도함을 받고 거룩한 명령으로부터 되돌아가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자신에게 더 좋았었느니라 라는 뜻입니다. 당신은 오늘의 말씀이 이해가 되셨습니까? 지금 장자들의 총회에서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훗날에 주님의 재림을 이 코스모스의 세상인 기독교 세상에 증거하기 위한 것입니다. 장자들의 총회에서는 이 영상을 보시고 이해가 되시는 당신을 새하늘의 영적인 혼인잔치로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